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이전 시간에 이 코미카 마이크, 핀 마이크 테스트 했었는데요. 쓰는 데는 지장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음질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마오노 핀 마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것도 마오노 마이크인데요. 이 친구는 USB로 직접 연결하는 마이크고요. 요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중급형 캠코더에 연결할 수 있는 XLR 타입의 핀 마이크입니다. 지금 이 소리도 어쨌든 마오노 마이크니까요. 요 코미카 마이크와 이 마오노 마이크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런 아이들은 스펙이 좀 많죠. 그래도 한번 내부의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냥 간단하게. 네. 지금 마이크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가스 실리카겔 먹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pop filter, EV-RE20 kick drum 마이크처럼 생긴, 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꽂아보고, 그리고 핀 마이크 클립 한번 꼽도록 하겠습니다. 코미카보다 좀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요. 하여튼 뭐 곧 해보죠. 아이고, 핀 꽂을 때마다 어우, 부러질까봐 겁나요. 코미카 지난번에 테스트하고 넣어놨었는데, 네, 한번 확실히 코미카 요 부분이 마오노보다는 조금 더 무거워, 네, 약간 좀 무거운 느낌이 들고, 케이블도 뭔가 이 코미카 마이크가 좀 더 두께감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외형만 보자면 코미카 마이크가 좀 더 신뢰도가 있어요. 뭔가 더 튼튼해 보여요. 자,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미카 마이크는 electric condenser의 지금 지향성이고요. 마오노 마이크는 지금 무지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파수 응답 혹은 주파수 범위 레인지라고 되어 있네요. 주파수 대역은 코미카가 85Hz에서 20kHz, 그리고 마오노 마이크가 35Hz에서 20kHz입니다. 보통 우리가 핀 마이크는 스피치를 주로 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스펙상으로 보면 코미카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35Hz까지 내려가면 쓸데없는 저음 같은 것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명료도는 코미카가 더 나은데요. 이런 거 대부분 스펙이니까요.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감도는 둘 다 비슷하게 마이너스 30dB 찍고 있고요. 그 다음은 코미카 마이크가 신호대 잡음 비율이 60dB예요. 그런데 지금 마오노 마이크는 74dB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노이즈나 혹은 좀 더 증폭을 했을 때 마오노 마이크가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워 소스는 여기 48V 팬텀 고정 전압으로 지금 쓰고 있고요. 마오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변적으로 팬텀 전압이 바뀌어도 마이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요 배터리 들어가는 건요, 다른 버전이에요. 지금 이거는 배터리가 안 들어가는 버전입니다. 배터리 들어가는 버전은 길이가 6m예요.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는 이렇게 보통 팬텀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따로 건전지 안 들어가는 걸로 지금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질 개념으로 보자면 어쨌든 마오노 마이크가 좀 더 유리할 수 있는데요. 이건 모든 건 스펙이죠. 네, 하여튼 자, 이렇게 해서 1번 채널은 코미카를 꼽고요. 이번에는 마오노 마이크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미카 마이크를 지향성이니까 뭐 이렇게 가운데다 좀 두고요. 이거는 지금 마오노 USB 마이크입니다. 그리고 마오노 마이크를 옆에다 좀 꽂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코미카 마이크 그리고 마오노 핀 마이크 둘 다 핀 마이크입니다. 자, 이제 팬텀 전을 한번 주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텀 48V.
자, 지금 테스트는 뭐 EQ, comp, 뭐 limiter 전혀 안 걸고 그냥 합니다. 지금은 마오노 USB 마이크고요. 자, 이제 코미카 마이크랑 마오노 핀 마이크를 테스트 할 텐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그냥 연결하면 L, R로 나뉘어요. 자, 일단은 마오노 USB 마이크 음색 잘 참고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네, 코미카 마이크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마오노 핀 마이크입니다. 네, 지금 소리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은 마오노 USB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마오노 XLR 핀 마이크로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마오노 마이크가 노이즈가 있어서 이 세팅은 그대로 두고 이 채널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서도 만약에 마오노 마이크가 노이즈가 난다면 그건 마오노 마이크 문제죠. 마오노 마이크가 잡음에 더 강하다고 스펙이 나왔는데 역시나 스펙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마오노 마이크가 1번입니다. 자, 지금은 마오노 핀 마이크, XLR 핀 마이크입니다. 지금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자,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코미카 마이크. 자, 레벨이 아까 맞춘다고 맞췄는데 레벨이 좀 더 높은 것 같긴 해요. 자, 지금은 마오노 핀 마이크입니다. 마오노 XLR 핀 마이크. 자, 지금은 코미카 핀 마이크입니다. RMS로 맞췄더니 피크 레벨이 좀 다르네요. 사실은 로랜드 이거 구입한 지가 꽤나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두 개의 느낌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 좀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좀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확인될 때까지 테스트하는 이 정간사. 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핀 마이크 두 개를 꽂았습니다. 첫 번째 게 마오노 마이크인데요. 오늘 한 가지 안 사실이 있어요. 이 베링거 20이나 204HD는 아답터가 필요 없는데 이 404HD는 이렇게 아답터를 주거든요. 그리고 아답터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아답터가 없어도 작동을 하네요. 불 켜진 거 보이시죠? 지금 말할 때마다 깜빡깜빡거립니다. 아니, 진작 알았으면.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오노 마이크보다 코미카 마이크가 감도가 좀 더 높아요. 그래서 RMS로 같은 값을 만져보니까 마오노 마이크를 좀 더 증폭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제가 큰 소리를 내면은 클립이 떠요. 피크가 뜨는데 그냥 일단은 가볍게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처럼 소리가 가운데 나오는 마이크는 마오노 USB 마이크고요. 왼쪽에 나오는 게 마오노 XLR 핀 마이크, 오른쪽에 나오는 게 코미카 핀 마이크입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마오노 XLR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마오노 XLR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감도가 좀 달라졌네요. <laughs> 감도를 제자리로. 자, 둘 다 지금 똑같이 감도를 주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마오노 XLR 마이크로 테스트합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코미카 마이크로 테스트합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전기적인 노이즈나 뭐 좀 그런 소리들이 느껴져서요. 이렇게 아답터를 끼고 한번 테스트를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개의 knob는 같은 12시고요. 마오노 XLR 마이크부터 테스트하겠습니다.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코미카 핀 마이크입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역시나 노이즈는 마찬가지인데요. 그래도 어쨌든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RN 노이즈, 노이즈 제거 필터를 한번 쓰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비참해지네요, 점점. 자, 지금은 이제 RN 노이즈 걸었습니다. 지금 단순히 스피치니까 RN 노이즈만 걸어도 특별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RN 노이즈 소음 억제를 건 상태에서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마오노 XLR 핀 마이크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미카 핀 마이크입니다. 지금 코미카 지금 소음 억제에 걸려 있습니다. 자, 마오노 핀 마이크입니다. 마오노 XLR 핀 마이크인데 지금 소음 억제를 걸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마지막 테스트. 지금 마오노 마이크의 노이즈 때문에 노이즈 억제를 써도 말하는 동안은 뭔가 그 지글지글한 게 같이 들어왔다 사라졌다는 게 느껴져요. 물론 코미카 마이크도 약간의 전기 노이즈가 있긴 하지만 스펙상으로는 뭐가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마오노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laughs> 이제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자, 마오노 마이크 지금까지 테스트한 거 빼버리고, 자, 다른 마오노 마이크 한번, 자, 얘까지 잡음이 난다? 그럼 버려. 네, 이렇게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를 왜 귀찮게 하는 거야. 마이크는 멋있게 생겨갖고 말이야. 자, 얘는 그냥 이렇게 꽂아놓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마오노 마이크입니다. 마오노 마이크에 노이즈 억제 안 걸고 원 소스대로 한번 걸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자, 코미카 마이크 다시 한번 마오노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마오노 XLR 핀 마이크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우리는 민족 중흥에. 자, 지금은 코미카 마이크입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에. 자, 이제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건 감안을 해주시고요. 코미카 마이크 같은 경우는 약간 500Hz 전후에 산티나는 주파수 대역이 조금 약간 boost된 느낌이 있어요. 사실 OBS의 가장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다른 거 아니에요. 요 채널 필터에 EQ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채널 필터에 EQ만 있어도 특별한 작업 없이 그냥 EQ로 작업하고 방송을 하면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이제 VST plugin이나 여러 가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OBS가 좀 에러가 나거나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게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마오노 마이크는 소리는 자연스러웠어요. 자연스러운데 스펙이 노이즈가 코미카보다 더 없다고 나온 주제, 아니, 하여튼 네. 그런데 왜 잡음이 그렇게 나는 겁니까? RN 노이즈 써서는 어떻게든 쓰겠는데, 아니면 고품질의 마이크 프리앰프를 써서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또 한 가지는 이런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캠코더의 그 XLR 단자가 뭔가 임피던스가 좀 다른 게 있나요? 그래서 노이즈가 나는 걸까요? 하여튼 개인적으로 음질은 좋지만 노이즈가 좀 더 있는 이 마오노, 그리고 음질은 조금 보정을 해줘야 되지만 어쨌든 생각보다 음질이 더 나은 코미카, 지금으로서 그냥 막 쓰기에는 저는 예, 코미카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노이즈만 좀 적게 할 방법이 있다면 저는 하여튼 마오노 쓰겠어요. 예, 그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바꿔가면서까지 테스트했는데 노이즈가 이 정도 나오는 거면 다른 분들도 비슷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여러 명이 이렇게 토크하실 일이 있으시다, 근데 핀마이크 저렴한 걸 구입하신다 그러면 코미카 핀마이크로 하시고요. 그거 아니고 진짜 혼자 하신다, 그냥 마오노 USB 마이크 사십시오. 아니, 돈 있으면야 더 좋은 거 라이라나 로데 마이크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USB 마이크 사시고요. 돈 없을 때 요거. 이제 더 이상 핀마이크에 대해서는 뭐 테스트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차후에 USB 핀마이크 한번 여러 대 테스트 해보고 요런 핀마이크 테스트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같이 동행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